지랄하다. 114개, 114개는 얼마니? 1100만원. 오늘 컨텐츠는 이거야. 한 1100만원 정도 지금 충전을 했어. 이거 가지고 클래스 전직을 좀 할 거고 뭐 이것저것 손댈 것 같은데? 제가 메인 직업이 투사예요. 드디어 투붕이를 버리는 거야. 아, 전국에 계신 우리 투사분들, 아, 기다려라 기다려라. 아, 투사에도 미래가 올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나 저는 더 이상 못 참겠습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투붕이. 이제 그만 우리 투붕이 놓아줄 때가 되지 않았나, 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 클래스 전직할게요. 아, 일단 다 벗습니다. 예, 됐지? 클래스 체인지 궁금하네요. 현재 주직업 또는 부직업으로 변경할 수 없습니다.
창고 보관, 거래 중, 장착 중 잠금 상태 장비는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직업으로 변경 시 습득했던 스킬 정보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보유 장비 및 스킬 등급에 따라 강화 상태에 따라 소모되는 직업 주화의 수량이 다르게.
책정됩니다. 라고 이제 뜹니다. 예, 동의합니다. 투사인데 현재 직업 투사에서 궁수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주직업으로 넘어가면은 불안한 거지 지금. 부직업 변경해갖고 다시 돌아오는데 얼마나 걸리지? 80레벨 스킬을 지금 못 배울까봐 걱정하는 거지. 주직업 변경하면은 직업캐가 또 뜨지 않을까? 나는 무조건 뜰 것 같거든? 그게 안 뜨면은 잘못된 거 아니야? 변경하고 퀘스트 떴어요. 아, 그런 게 바로 갑시다. 궁수. 이거 컬렉션용으로도 나머지들 챙길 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창고에 있는 물품들 다 같이 궁수 장비로 넘어갈 생각 없니 니들? 근데 말이지, 이게 주화가 들어가? 주화가 들어가는데 주화 한 개가 50다이아야. 2500다이아가 들어가는 거구나. 이러면 좀 불편하지 않아? 이거 우리 길드 식구들 도움을 좀 받아야겠습니다. 이거 전부 다 체크해야지만 넘어가는 거야?
안 그러면 다 초기화 돼버려요.
무기는 냉기를 먹으면 활 일단 바꿔야 되잖아. 바꿔야 되고, 투사 스킬 all 찍고 1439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거는 그냥 냅둘게. 다시 맞출게. 장비 1439개 변경. 와, 이렇게 뜨는구나. 야, 여기서 뭐 변경할 것들 싹 다 나오고. 변경, 직업 변경. 아, 이제 나는 궁수인 거구나. 어라, 주직업이 궁수인데 좀 뭔가 좀 살짝 잘못된 것 같기도 해. 지금 싸늘한데 이걸 궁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나? 장비를 안 끌고 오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많이 당황스럽긴 하다.
숭구리당당 숭당당 개그 아시나요? 김정렬 그분이 한 그 개그 아니야? 다리 흔들면서? 너 아지테스트 하니 쌍놈의 새끼야? 살짝 좀 냄새가 나는데 너 맞아 그거? 아, 긴 시간이었는데 시원해 굉장히. 일단 궁수 장비를 빠르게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야, 게임머니가 3400만 있는데 이거 무조건 부족하거든? 미치겠네. 자, 야, 이 투사 장비들을 이제 좀 씩씩하게 팔 수가 있네. 다 됐어? 어. 형이 바밍아 투사에서 지금 궁수로 바꿨어.
네.
이유는 이것 때문이야. 10일 냉기 먹으면 활 때문에. 자, 형님 동생분들 10일 냉기를 먹으면 활 구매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덕분에 내가 얘한테 2등이었거든. 미니튜브한테. 보자, 이제 1등일걸? 야, 이씨 뭐야? 아니 오늘 1100만원을 충전했는데 씨. 오케이. 예. 야, 11 냉기의 활. 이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미쳤다.
기존 무기하고. 기존 무기가 이건데 공격력 차이가 18 나고요. 명중 차이가 12가 나요. 네, 이거를 전사 무기로 바꿀까도 생각하고 있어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그러니까 one class change 한 번 더 할까도 생각 중에 있는 거야 지금. 궁수 사냥 어떠냐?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전사보다 더 좋아요. 제가 알기로 전사로 했을 때 1분당 120만 정도 먹었거든요. 제가 첫 번째 방에서 했을 때 170만, 180만 정도 먹었어요. 아마 사냥 효율도 더 올라오실 거고 어차피 쟁할 때는 전사가 제일 좋잖아요. 사냥용으로 좀 확실하게 일단은 돌리는 느낌?
그냥 투붕이는 가슴으로만 키우자. 11 냉기의 활 딱 그 느낌. 아유, 이건 못 참잖아. 솔직하게 11 무기는 이거는 그냥 영웅을 뛰어넘어 버리니까 이것 때문에 제가 갑자기 1100만원 1200만원 충전해갖고 이거는 일단 써야 될 것 같은데. 저거는 이거는 못 참겠는 거야 내가. 8강도 진짜 그 낮은 무기가 아니거든요. 낮은 무기가 아닌데 공격력이 18 차이가 나고 명중이 12 차이가 난다는 거는 이제 안 박히는 것도 박힌다는 얘기거든. 아스달 연대기에서는 랩발이 진짜 진짜 중요하거든. 레벨업을 올리기 위해서 냉정하게 영웅무기 업데이트 한다고 해도 영웅무기보다 이게 나을 수도 있을걸. 개인적으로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지금 냉기 속성이 다 안 붙어 있어서 받는 모든 피해 감소율, 이거는 공속도 같이 붙어주면 좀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긴 하는데. 나이스. 야, 얘는 진짜 못 지르겠다.
와.
3호비잖아. 저건 장난 아니다, 야. 야, 재밌는 게 뭔 줄 알아요? 제 부캐릭터가 전부 다 궁수인데 이 장비 그대로 넘겨갖고 궁수로 그냥 해버리면은 너무 좋은 상황 나와. 이게 영웅던전 무조건 버스 가능해. 맞지? 전엔 재미가 없었으면은 영웅던전 돌라고 하면 이제는 영웅던전 도는 게 재밌을걸? 왜? 11강 무기에다가 방어구도 영웅장비 풀셋이니까.
스킬 북? 뭐 어떤 거? 투사의 강대함? 궁수의 강대함? 모든 피해를 증가합니다. 아, 이거. 아, 여기서 야! 기현이 이거 먹었구나. 축하해. 딱 얘기할게. 가격 내려, 엄마, 빨리. <laughs> 무슨 2만 다에 50만원을 확 내려 조금. 그렇게 하자. 어? 야, 우리 다 눈치 깠어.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이나, 어? 우리나 이거 다 알아. 어? 불편해. 시원하게 절반 깎어. 예, 자, 일단은 다 됐어요. 예. 아, 무료 입장으로 들어갑니다. 예. 여기는 포식자 영웅입니다. 자, 알 가자, 알.
전투 중이어갖고.
야, 좀 망한 것 같은데?
알까야 돼요, 형님 이거?
이거 잡몹이 아파서 1대1로 내가 좀 쪽팔린데 져.
에이, 거짓말.
아, 진짜 1대1로 진다니까? 야, 근데 방어력이 좀 많이 딸린데?
이거
부족한데? 아, 잠깐만. 나 없는 셈 쳐도 괜찮을 것 같아. 아직 적응이 좀 안 돼갖고 살짝 좀 없는 셈 느낌도. 나 이걸로 바꾸고 나서 투력이 내려갔네. 방어구가 좀 떨어져서 그런가 봐. 아니, 무기가 11냉기활인데 뭔가 스펙타클한 변화는 없는 것 같은데.
어, 형님 그거 샀어요?
네, 샀습니다.
쩔었어.
그쵸.
와, 1600 다이아. 뭐야! 포식자의 활! 나이스! 야, 보상 달달한데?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되면? 맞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괜찮죠.